아, 시원하지?
6개월 전부터 시 외곽 농로를 지날 때 길가에 묶여있는 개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 녀석들에게 한 번씩 먹을 것을 던져주며 놀았었는데 날이 더워지면서 펄펄 끓는 아스팔트 바닥에 그늘도 없이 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파라솔을 사다가 설치를 해줬습니다. 개들이 많이 배고픈 것 같아서 사료도 가져다 주고 했습니다. 혼자 사는 할머니가 몸이 불편해서 개들을 잘 보살피지 못하고 계셨는데 할머니가 고맙다며 개를 한 마리 가져다가 키우라고 합니다. 처음에는 제가 집에 없는 시간이 많아서 키울 수 없다고 괜찮다고 했는데 개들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한 마리라도 좀 데려와서 살려야 할 듯 했습니다. 특히나 이 집 안쪽에서 키우고 있는 이 녀석의 상태가 제일 심각했는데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관리도 안 돼서 삐쩍 마르고 털도 빠지면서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. 하여 이 녀석을 얻으려고 했는데 할머니는 이 개는 안 된답니다. 무슨 사연이 있나 봅니다. 그래서 밖에 묶여있는 이 녀석을 얻어오기로 했습니다. 녀석을 넣어올 상자를 킥보드에 부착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라. 할머니, 예, 개 새끼 가져갈게요. <laughs> 예, 예. 랄랄랄라. 랄랄라. 괜찮아? 괜찮아. 응. 응. 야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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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이씨. 똥에 비비면 어떡해. 예? 아, 내일이나 모레 가져가서 가져갈게요. <laughs> 자, 랄랄라. <laughs> 예. 야야, 가만히 있어.
그치, 멍멍아. 아, 시원하지? 해방이다. 좋지? 야, 이 자식아, 너 이렇게 사료만 처먹고 일을 해야지, 인마. 다른 개들 봐봐, 다른 개들. 아, 다른 개들은 나가서 일해서 돈 벌고 그래, 이 자식아. 너 내일부터 여기 이 통 가지고 거리로 나갈 건데 여기 가득 채워야 돼. 어? 돈 여기다 가득 채워야 돼. 알았어? 어? 이 자식아? 어? 어.